고구마, 이 작은 뿌리 채소 하나가 혈당 관리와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고구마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건강한 에너지원을 제공하는 특별한 슈퍼푸드입니다. 또한 세계보건기구는 토마토와 케일과 함께 면역 강화에 탁월한 세 가지 식품으로 선정할 만큼 고구마는 영양학적으로 뛰어난 채소인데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건강 효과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혈관 건강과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고구마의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 그리고 고구마와 함께 먹었을 때 피해야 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 효능 첫 번째, 혈당 관리와 당뇨 예방에 좋습니다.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혈당 관리에 유익한데요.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으로 분류되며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느리게 진행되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에는 폴리페놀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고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효능은 심혈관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고구마는 칼륨 함량이 높아 혈압 조절에 효과적인데요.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고혈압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고구마에 포함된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고구마 효능 세 번째는 소화 건강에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불용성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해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또한 고구마는 위에서 부드럽게 소화되기 때문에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화가 잘 됩니다. 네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고구마는 비타민 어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매우 유익한데요. 비타민 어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구마에 포함된 비타민 C는 항산화와 콜라겐 형성을 도와 피부 건강과 상처 회복을 촉진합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항산화 작용 및 암 예방에 좋습니다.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자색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강화하며 특히 대장암과 같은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효능은 체중 관리에도 아주 좋습니다. 고구마는 저지방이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식품으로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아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섭취할 때 과식을 예방하고 체중 조절을 돕습니다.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훌륭합니다. 이렇게 좋은 고구마도 잘못된 상태에서 섭취하거나 주의해야 할 특정 상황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덜 익힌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충분히 익히지 않고 생으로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 속의 전분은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소화가 어렵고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구마는 구워서 또는 쪄서 충분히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썩은 고구마입니다. 썩거나 상한 상태에서는 이포메아틴과 디아포레틴이라는 독소가 생성되는데요. 이 독소들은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중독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썩은 고구마는 색이 검거나 갈색으로 변하고 특유의 신냄새가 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고구마에서 부패한 냄새가 나거나 색깔이 변색되었다면 먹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섭취입니다. 고구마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결석에 취약한 사람들은 고구마 섭취를 적당히 조절해야 하며 많은 양을 지속적으로 먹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고구마 잎과 줄기 섭취입니다. 세 번째 특징과 마찬가지로 고구마의 잎과 줄기에는 옥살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날로 먹을 경우 체내 칼슘과 결합하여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를 살짝 데쳐서 먹으면 옥살산이 대부분 제거되지만 날 것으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당뇨 환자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 관리에 좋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당뇨 환자는 고구마 섭취를 적절히 조절하고 하루 권장량에 맞춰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구마를 조리할 때 설탕이나 꿀을 첨가하지 않는 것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신선한 고구마를 올바르게 익혀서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건강한 방법이지만 고구마와 함께 먹었을 때 그 효능이 배가 되는 좋은 궁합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궁합 첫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고구마와 요거트를 함께 먹으면 소화 기능이 더욱 개선되는데요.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내 운동을 촉진하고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되어 있어 유익균의 성장을 돕습니다. 장 건강을 강화하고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요거트의 단백질은 고구마의 탄수화물과 함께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을 도와 포만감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좋은 궁합 두 번째는 닭고기입니다. 고구마와 닭고기는 체력 보충과 근육 유지에 탁월한 조합입니다. 닭고기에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에 도움을 주며 고구마는 탄수화물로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운동 후에 이 조합을 섭취하면 근육 회복과 체력 보강에 좋습니다. 또한 닭고기의 비타민 비유과 고구마의 비타민 씨가 결합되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좋은 궁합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고구마와 달걀 또한 체중 관리에 좋은 조합인데요. 고구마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며 달걀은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 유지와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달걀에 들어있는 비타민 디와 고구마의 비타민 어가 함께 작용하여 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좋은 궁합 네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이 둘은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하는 조합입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와 설포라판이 풍부하여 함께 먹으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강화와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궁합입니다. 또한 두 식품 모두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 건강을 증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좋은 궁합 다섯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고구마와 시금치는 철분 흡수와 빈혈 예방에 좋은 조합인데요. 시금치에는 철분이 풍부하고 고구마의 비타민씨는 철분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되며 에너지 생성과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시금치와 고구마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작용이 강화되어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좋은 궁합 여섯 번째는 콩입니다. 고구마와 콩을 함께 먹으면 혈당 관리와 포만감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콩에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고구마의 탄수화물과 결합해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돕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며 체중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또한 콩에는 마그네슘과 칼슘이 많아 고구마와 함께 섭취할 경우 뼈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와 함께 먹었을 때 피해야 하는 나쁜 궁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쁜 궁합 첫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고구마는 탄수화물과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는데요. 이때 탄산음료를 함께 마시면 고구마의 소화가 더욱 느려지며 위장 팽만감이나 소화 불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탄산음료의 탄산가스가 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고구마와 함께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해지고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나쁜 궁합 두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입니다. 고구마 자체가 단맛이 있어 이미 당분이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해 당뇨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고칼로리가 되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나쁜 궁합 세 번째는 고지방 음식입니다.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과 식이섬유로 인해 소화가 느린 편인데요. 이때 기름진 음식이나 튀긴 음식 같은 고지방 음식을 함께 먹으면 소화 시간이 길어지고 위장 부담이 커집니다. 고지방 음식은 또한 포화지방이 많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으며 고구마와 함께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해지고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나쁜 궁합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고구마와 바나나는 둘 다 칼륨이 풍부한 식품인데요. 칼륨은 신체의 필수적인 미네랄이지만 고구마와 바나나를 함께 많이 섭취하면 칼륨 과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고칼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칼륨 과다로 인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거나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는 보관 방법에 따라 신선도와 맛이 크게 좌우되는데요. 고구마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습기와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직사광선이나 습기가 있는 환경에서는 곰팡이가 생기기 쉽고 상온에서 온도 변화가 큰 곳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온도 천삼백십육 도 정도의 서늘한 곳이 최적입니다. 두 번째는 종이봉투나 종이상자 활용입니다. 고구마를 종이봉투나 종이상자에 넣어 보관하면 통풍이 잘 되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닐봉지나 밀폐용기에 보관할 경우 습기가 차서 고구마가 빨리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냉장 보관은 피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차가운 환경에서 세포벽이 파괴되어 맛과 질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냉장고처럼 온도가 낮은 곳에 보관하면 고구마 속 전분이 당으로 변하면서 달콤한 맛이 덜해지고 질감이 물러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저온에서는 표면이 검게 변하거나 상할 위험이 큽니다. 네 번째는 하나씩 떨어뜨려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를 겹쳐서 쌓아두면 무게로 인해 아래쪽에 있는 고구마가 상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종이 상자나 바구니에 신문지를 깔고 고구마를 간격을 두고 놓아두면 공기 순환이 잘 되어 상할 위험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보관 전 세척하지 않기입니다. 고구마를 보관하기 전에는 씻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물기가 있으면 부패와 곰팡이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흙이 묻어 있어도 그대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할 때만 꺼내어 사용 직전에 세척하는 것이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장기 보관 시 햇빛에 말리기입니다. 고구마를 장기 보관할 계획이라면 햇빛에 잠깐 말려 수분을 제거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고구마를 햇볕에 반나절 정도 말려 수분을 줄여주면 보관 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단, 너무 오랫동안 말리면 고구마가 건조해지므로 과도한 건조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보관 방법을 통해 고구마의 영양과 맛을 오래 유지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듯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 음식 궁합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만날 수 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